썸네일은 거창하게 달았지만 사실은 무서운 내용은 아닙니다. 오늘 또 NYCB 뉴욕 커뮤니티 뱅크오프 주가에 엄청난 하락이 있었죠. 전일 대비 20% 넘게 하락하면서 주가는 1990년대로 완전히 회귀했습니다. 사실 NYCB 주가 하락은 이제는 멈출 수 없는 그런 부분인데요. 지난주에 은행 대차 대조표에서 상업용 부동산 대출 검토 중에 중대한 약점이 발견됐다고 보고된 후에 우려가 굉장히 심해졌습니다. 무디스는 NYCB 신용등급을 한 달 만에 두 번째로 낮췄습니다. 사실 이 정도 파장이면 지난해 3월에 겪었던, 딱 1년 전에 겪었던 SVB 사태가 연상이 되는 수준인데요. 놀라운 것은 시장이 이걸 너무나 평온하게 소화하고 있다는 점입니다. 이날 주가는 약보합세이긴 했지만 뉴욕 증시 대폭의 하락 없었고요. 빅스 지수도 전일 대비 3% 이하 상승하는 데 그쳤습니다. 무엇보다 이 버즈가 불거진 게 벌써 한참 됐는데 그동안 뉴욕 증시는 사상 최고치로 달려가면서 NYCB발 위기론을 정면 돌파하고 있다는 점입니다. 이건 우리가 어떻게 받아들여야 할까요? 아마도 글로벌 증시가 겪은 여러 차례 백신 효과가 있었기 때문일 것입니다. 1차 백신은 방금 말씀드렸다시피 1년 전 맞은 SVB 사태가 될 것 같은데요. 그 당시 미국발 금융위기가 닥칠 것이다, 시중 유동성이 고갈될 것이다, 여러 얘기가 나왔지만 미국 정부가 긴급 유동성 제공 위해서 BTF 프로그램도 만들고 예금 보호 정책도 내놓고 무려 금리 인상기에 벌어진 긴급 상황인데도 불구하고 너무나 스무스하게 아무 일도 없던 것처럼 상황을 넘길 것을 우리는 지켜본 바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번 NYCB 사태 역시 이게 미국 전역을 강타하는 충격이 될 거라고 생각하는 사람의 숫자가 별로 없는 그런 상황으로 이미 굳어진 것입니다. 그리고 글로벌 관점에서도 이미 백신 프로그램은 가동이 되고 있다고 봐야 하는데요. 한 달 전 일본에서도 비슷한 일이 있었죠. 뭐였습니까, 여러분? 그렇죠. 아오조라 뱅크의 주가 급락 사태였습니다. 2월 초 아오조라 뱅크 주가는 두 가지 주요 이슈로 인해 큰 폭으로 하락했습니다. 첫 번째는 미국 상업용 부동산에 대한 부실 대출이었죠. 미국 사무실 건물 가치가 급락하면서 여기에 대대적인 포지션을 잡고 있던 아오조라 포트폴리오가 무너졌고, 또 아오조라 뱅크는 채권 포트폴리오도 적지 않게 있었는데 이것도 미국 금리 상승으로 인해 무너졌죠. SVB 사태와 비슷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러면서 상업용 부동산 포트폴리오, 미국 채권 포트폴리오가 쌍으로 은행에 부담을 줬고 그 결과 주가가 하루 만에 20% 하한가로 가면서 무너졌습니다. 근데 그 이후에 일본 증시 어떻게 됐습니까? 아오조라 뱅크 주가 어떻게 됐습니까? 물론 급락 이전에 주가 회복은 못했지만 행동주의 펀드가 들어온 액션 보이면서 강력한 반등세가 나오기도 했고요. 또한 일본 증시가 이 이슈로 인해서 지장을 받았습니까? 아니죠. 그 이후 일본 증시는 잃어버린 30년을 뚫고 사상 최고치를 경신하는 움직임 현재 보이고 있습니다. 독일에서도 비슷한 이슈가 있었습니다. 독일에서는 여러 은행 중에 RAR 같은 은행이 손실을 기록하면서 충당금을 많이 쌓으면서 화제를 끌었는데요. 이 업체는 23년 부실대출 준비금으로 첫 9개월간 4억 4,100만 유로를 책정을 했는데 이 은행이 22년 전체 쌓은 게 1억 9,200만 유로니까 이거 2배 이상입니다. 팬데믹 고점 때도 3억 4,400만 유로였다고 하는데 그거보다 훨씬 넘는 수준이죠. 미국과 독일에서 상업용 부동산의 가격과 수요가 급격히 하락하면서 나타난 현상이었습니다. 하지만 아레알 은행 얼마 전 실적 발표했는데 이런 경제 환경에서도 영업이익 기록하고요. 올해는 이익을 심지어 3억에서 3억 5천만 유로로 2배 이상 늘리는 게 목표가 됐습니다. 그러니까 뭔가 상업용 부동산 이슈가 양치기 소년이 된 거예요. 또 위기다 위기다 해서 무서워했는데 막상 패를 까보니 계속 별거 아닌 일처럼 보이는 그런 현상이 반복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 NYCB 주가 폭락이 있었음에도 가장 많은 타격을 받을 수 있는 미국 지역은행 ETF 주가를 봐도 떨어지지 않았습니다. 영향을 받지 않았다고 봐야 하는 것이죠. 하지만 이거 관련 이슈가 완전히 해소됐다고 볼 수는 없는데요. 일단 이달 11일 만료되는 BTFP 종료 이슈를 좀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이게 만료된다고 해서 당장 무슨 일이 일어나진 않지만 그래도 제일 무서운 게 줬다 빼는 거 아닙니까? 있던 혜택이 없어지는 것이기 때문에 파장이 없을 수는 없을 것 같고요. 관련해서는 결국 연준의 QT가 어떻게 바뀌느냐 이게 핵심일 것 같은데 지난 1월에 로이 로건 총재가 얘기를 했죠. 역레포 잔고가 많이 줄었다. 이 잔고가 많이 줄어들면 자산 감축 속도를 늦추는 게 적절할 것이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지금 보시면 이렇게 역레포 잔고가 거의 소진되기 직전 상황이고 이거는 결국 QT 속도 조절론과 맞물리고 그래서 로건 총재는 QT 긴축, 테이퍼링 이런 거에 대한 심층 논의를 해야 된다 이런 입장이고 마침 파월 의장도 역시 지난 1월 FOMC 때 이 논의에 대해서 우리가 얘기를 할 것이다 이런 얘기를 해서 주목을 끈 바 있습니다. 또한 마침 오늘 6일과 7일 파월 의장이 하원과 상원에 나와서 연설을 하게 되는데 그 주요 이슈 중에 하나가 QT 관련 얘기일 가능성이 있습니다. 물론 금리 인하도 지금 주요 주제가 되겠지만 그거보다는 QT가 메인 이슈가 될 수 있는 게 지금 금리를 당장 건드리는 건 좀 적절치 않을 시기일 수 있죠. 왜냐하면 하드 데이터가 너무 좋기 때문에. 하지만 여러 NYCB 사태도 있었고 QT를 먼저 건드리는 식으로 BTFP 종료도 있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파월이 대응하는 의사를 밝힌다면 그건 주가에 또 긍정적인 신호가 될 수 있을 겁니다. 이 QT 관련해서 일단 로건 총재가 선도적으로 운을 뗐다고 볼 수 있는데 이게 그 이유가 로건 총재가 사실 뉴욕 연은에서 오래 근무했는데 이거 담당자였다고 봐야 됩니다. 연준 내에서도 이 분야 손꼽히는 전문가인 거죠. 하지만 일단 오늘 등판한 보스틱 총재의 얘기는 일단은 부정적입니다. 대차대조표 축소와 관련해서는 현재 속도를 유지하는 게 바람직하다 이렇게 얘기를 하죠. QT를 거론할 단계가 아니라는 게 보스틱 총재의 견해입니다. 이런 아이디어도 나왔습니다. 금리 인하가 연속적이지 않을 수 있다. 일단 한번 내려놓고 효과를 충분히 검토할 여지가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하죠. 나는 Fed가 연속적으로 인하할 것으로 보지 않는다. 불확실성 감안할 때 일단 행동에 나선 다음에 시장 참가자 반응을 살피는 게 더 나을 수 있다. 그래서 올해 말까지 두 번 금리 인하하는 게 적절할 것으로 본다. 이렇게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그 이유로는 원론적인 얘기지만요. 지금 금리를 내리면 새로운 수요가 나오고 물가가 재상승할 우려가 있다. 원론적인 얘기 반복이 되겠습니다. 정리하자면 은행 위험이 약간 양치기 소년 같은 상황에 접어들면서 이거 자체가 파국을 일으킬 가능성은 희미해지고 있고 시장도 그렇게 받아들이고 있지만 오히려 그런 점 때문에 연준은 BTFP를 예정대로 1년만 운영하고 접었으며 때마침 역레포 잔고는 급감했고 이 논리는 QT 속도 조절론과 연결이 된다. 지금 연준이 금리를 건드리는 것에 민감한 상황이기 때문에 오히려 좀 더 논란이 덜한 QT를 먼저 건드리는 것으로 완화적 정책을 시작할 가능성도 남아있다. 그래서 이번 주 파월의 하원 그리고 상원 발언 주제가 이거일 수 있다. 이런 정도 정리할 수 있겠습니다. 또한 이 분야 최고 전문가인 로건 총재의 발언이 최근 심상치 않다. 이런 거 보탤 수 있겠습니다. 오늘 영상 도움이 되셨는지 궁금합니다. 항상 불앤베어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월가월부 구독과 좋아요도 늘 한결같은 마음으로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